엄마, 뭐해?
봄아, 우리 책 보자. 신데렐라.
엄마.
신데렐라는 일찍이 친부모를 여의고 심술궂은 새어머니와 함께 살았지요. 언제나 집안일은 신데렐라가 도맡아 했어요. 마음씨 고운 신데렐라는 새어머니와 두 언니가 아무리 많은 일을 시켜도 조금도 불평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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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 찾아왔어요. 왕실에서 온 시종이었지요. 왕궁에서 무도회가 열릴 것이니 모두 참석하시오. 왕자가 신부감을 찾기 위해 무도회를 열 거래요. 두 언니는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 신데렐라는 왕궁에 가본 적이 없어요. 저도 무도회에 가고 싶어요. 그렇게 지저분한 옷을 입고 어떻게 무도회에 가니? 넌 집에서 청소나 해. 두 언니가 깔깔거리며 놀렸어요. 무도회가 열리는 날이었어요. 새어머니와 두 언니는 예쁘게 차려입고 왕궁으로 갔어요. 집에 혼자 남은 신데렐라는 서글프게 울었지요. 그때 갑자기 주위가 환해지며 요정이 나타났어요. 울지 마라 신데렐라야. 내가 널 도와주마. 우선 호박 하나랑 생쥐 몇 마리만 구해오렴. 생쥐를 어떻게 구해오지? 신데렐라는 요정이 시키는 대로 호박과 생쥐들을 구해왔어요. 요정은 마술봉으로 호박을 가볍게 툭 쳤어요. 마차로 변해라! 그리고 생쥐들도 톡톡 두드렸지요. 말로 변해라! 금세 멋진 마차와 훌륭한 말이 생겼어요. 자, 이번엔 예쁜 드레스로 갈아입을 차례다. 요정이 마술봉으로 신데렐라의 낡은 옷을 두드렸어요. 빛이 반짝하더니 금세 아름다운 드레스로 바뀌었지요. 정말 아름다워요. 마치 꿈만 같아요. 너에게 줄 게 또 있단다. 요정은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유리구두를 내밀었어요. 무도회 잘 다녀오거라. 하지만 밤 12시까지는 꼭 돌아와야 해. 12시가 지나면 마법이 풀려 모든 게 원래대로 돌아가니까 잊지 말거라. 12시야. 12시가 되면은 봄이 이리 와.
요정님 고맙습니다. 잊지 않을게요. 신데렐라는 호박마차를 타고 왕궁으로 갔어요.
엄마 좋아.
신데렐라가 왕궁에 들어서자 모두 넋을 잃고 쳐다봤어요. 신데렐라가 왕궁에 들어서자 우주주주주주주.
아빠 미파.
보자.
아빠 미파.
저 아름다운 아가씨는 누구지?
아빠 미파.
저 아름다운 아가씨는 누구지?
아빠 미초 미초.
새어머니와 언니들도 신데렐라를 알아보지 못했지요.
아빠 미초.
왕자가 신데렐라와 손을 잡고 함께 춤을 추었어요. 무도회는 아주 즐거웠지요. 신데렐라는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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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12시를 알리는 종소리가 울렸어요. 신데렐라는 서둘러 무도회장을 빠져나왔죠. 아가씨, 아가씨, 어딜 가세요? 왕자가 신데렐라를 쫓아왔어요. 신데렐라는 종종걸음으로 계단을 내려갔어요. 그러다 그만 유리구두 한 짝이 벗겨지고 말았지요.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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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신데렐라가 왕궁을 막 빠져나오자 밤 12시를 알리는 마지막 종소리가 울렸어요. 신데렐라 예쁜 드레스는 다시 낡은 옷으로 바뀌었지요. 하지만 유리구두는 그대로였어요. 쌤아, 얼굴 만지지 마, 봄이. 신데렐라는 유리구두 한 짝을 벗어들고 집으로 갔어요. 다음 날은 아침부터 온 나라가 시끌시끌했어요. 왕자님이 유리구두 주인을 찾습니다. 왕자님은 구두 주인과 결혼하실 거예요. 왕궁에서 나온 시종이 유리구두의 주인을 찾아 돌아다녔어요. 이윽고 신데렐라 집에도 시종이 찾아왔죠. 이 집에 사는 아가씨는 모두 유리구두를 신어보시오. 두 언니가 차례로 신어보았지만 아무에게도 맞지 않았어요. 하지만 언니들은 구두에 발을 억지로 밀어놓고는 서로 자기 것이라고 우겼어요. 드디어 신데렐라가 유리구두를 신어보았어요. 유리구두는 신데렐라 발에 꼭 맞았지요. 시종이 신데렐라 앞에 꿇어앉아 정중하게 말했어요. 아가씨, 왕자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저와 함께 왕궁으로 가시지요. 시종은 신데렐라를 마차에 태우고 왕궁으로 갔어요. 왕궁에서 왕자가 기쁘게 신데렐라를 맞았어요.
아빠 포장.
풍선, 오, 당신이로군.
나와 결혼해주겠소?
엄마, 이부터.
왕자는 신데렐라 손을 꼭 잡았지요. 신데렐라는 수줍게 웃었어요. 신데렐라는 정말 행복했답니다. 신데렐라는 정말 행복했답니다.
끝났어.